최근 한국 방산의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호주의 차세대 호위함을 도입하는 십조 규모 사업에서 한국이 조기 탈락의 쓴맛을 본 것입니다. 이걸로 호주는 한국을 배제하고 일본과 독일 중에서 사업자를 고르게 되었는데요. 이 결과에 대해 한국과 호주 양국에서는 엇갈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내부에서는 의외로 한국이 탈락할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었으며 반성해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반면 호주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을 떨어뜨려서는 안 됐다고 오히려 호주 정부의 선택을 질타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대로 일본이나 독일의 호위함을 사게 된다면 결국 누구도 승자가 될 수 없는 망한 사업이 될 것이라고요. 한국의 조기 탈락에 대해 의아해하는 것은 이 사업을 지켜보던 다른 국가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등 한국 조선 기술력에 관심이 있는 나라들은 어째서 호주가 이런 선택을 한 것인지 꽤나 당혹스러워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곧바로 떠난 기차인 호주 대신에 한국과 파트너십을 맺기 위해 적극적으로 접근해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한국과의 사업에서 먼저 줄 서 있던 손님이 사라졌다고 본 것입니다. 특히 미국은 트럼프가 그동안 마치 한국을 헌신짝처럼 버릴 듯 말했던 것과는 정반대로 돌연 친한파 인사를 국무장관에 앉히는 등 한국과의 협력에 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칠 일은 일본 방위산업계가 일제히 환호성을 지른 날이었습니다. 한국을 상대로 수출 사업에서 승리를 따냈다고 여겼기 때문이죠. 호주 해군의 범용 호위함 조달 사업에서 한국이 탈락한 것으로 발표되었던 것인데요. 한국에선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각각 수주전에 나섰는데 호주 정부가 이 둘을 먼저 배제하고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과 독일 티케이엠에스 둘만 남기면서 후보를 좁혔습니다. 호주 해군은 결국 이 둘 중에서 최종 사업자를 고르게 될 것으로 점쳐지는 상황에서 한국은 승산이 꽤나 높았던 것으로 여겨졌는데도 이른 고배를 마시게 되어 충격을 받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드디어 해외 무기 수출 사업에서 한국을 제치고 성과를 따냈다는 기록을 남길 기회가 찾아와서 몹시 흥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본의 무기 수출 사업은 언제나 값이 너무 비싸고 협상의 노하우도 없다며 일찌감치 배제되기 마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한국이 채간 적도 한 두 번이 아니죠. 그래서 이들은 늘 해외 시장에서 잘나가는 한국을 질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보란듯이 한국을 누르고 최종 후보자까지 올랐으니 이들이 기뻐하는 반응이 나오는 것도 알만한 것입니다. 물론 아직 독일과의 경쟁이 남아있으니 그렇다고 해서 일본이 완전히 승리한 것은 아니지만요. 단순히 한국이 떨어진 것만으로도 이들은 뛸 듯이 기뻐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의 반응이 아주 아니꼽기는 하지만 한국 내에서는 자성하는 분위기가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스스로 돌아보기에도 한국이 떨어질 법한 사업이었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해외 방산 수출에서 한국이 무기로 삼아왔던 것은 가성비와 납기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성능까지 출중한 것이 한국 무기를 고를 수밖에 없는 이유였죠. 하지만 이번에는 한국이 스스로 그 장점을 퇴색시켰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이번 사업에 한국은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따로따로 출사표를 내밀었습니다.
이는 곧 각 기업에 대한 정부의 물밑 지원도 반으로 갈라졌다는 의미였죠. 근본적인 원인은 두 기업이 법적 분쟁을 벌이고 있어 호주 사업 참여에 있어서도 합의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두 기업은 한국 해군이 추진하는 칠조 팔천억 원 규모의 차기 한국형 이지스 구축함 케이디디엑스 사업을 두고 법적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단일 기업만 출전해 정부와 손발을 맞춰 밀착 수주전을 벌인 독일, 일본과 달리 화력이 분산됐다는 지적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호주 정부가 왜 한국만 두 개 업체가 수주전에 뛰어들었느냐고 의문을 제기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정부 지원을 나눠 먹다 보니 가장 먼저 가성비에 타격이 가해지고 말았습니다. 또한 각각의 기업이 보유한 조선소를 통합해서 발주할 수가 없게 되었기에 한국의 큰 장점이었던 납기 역시 내세울 수 없게 됐죠. 그나마 호위함의 성능은 양사 모두 크게 모자라지 않았지만 호주가 성능 중에서도 가장 눈여겨본 부분인 운용 인원에 있어서는 일본 호위함에 밀리고 말았습니다. 한국보다 한참 예전부터 고질적인 인원 부족에 시달려온 일본이다 보니 한 발 먼저 호위함 인원을 극단적으로 줄여놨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는 호주는 결국 한국의 두 기업이 꺼낸 제안에 아무런 메리트가 없다고 보고 둘 다 사업에서 탈락시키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결과에 대해서는 가장 먼저 국내에서 거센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기업 간의 갈등을 해외 사업까지 끌고 가서 십조의 국익이 걸린 사업을 망쳤다는 책임을 피하기 어려워졌습니다. 만에 하나 이 결과가 폴란드와 캐나다의 잠수함 수주전에 영향을 미쳐서 한국이 또 탈락을 하게 된다면 군함 조선소가 개점 휴업을 한다는 심각한 사태를 맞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한편 한국을 떨어뜨린 뒤에 호주 사업의 상태도 영 녹록지 못합니다. 남은 사업자는 일본과 독일. 그러나 둘 다 적잖은 문제점을 안고 있죠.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의 모가미급 호위함의 경우 해상자위대가 발주한 물량을 소화하기만도 급급한 상황입니다. 쉴 새 없이 도크를 가동해도 모자란 판국에서 호주 사업을 수주하게 되면 직도입분을 만들 빈자리를 내기 위해서 자국 납품분 건조를 뒤로 미뤄야만 합니다. 필연적으로 국내에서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결국 일본은 자국 납품분이든 호주 납품분이든 어느 한쪽은 납기를 맞추지 못하게 됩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일본이 충분한 건조 능력을 확보하지 못한 상태로 사업에 뛰어든 데에 있죠. 한편 독일 티케이엠에스의 경우 기업 자체가 휘청이고 있습니다. 모기업 티센크루프의 함정 건조 사업부인 티케이엠에스는 경영 효율화를 목적으로 잘려나갈 대상으로 지목되었습니다. 이탈리아의 핀칸티에리가 매수 의향을 발표하긴 했으나 아직 미정인 상태. 만약 팔린다고 하면 호주 사업이 갑자기 입찰하지도 않은 이탈리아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반대로 팔리지 않는다고 하면 경영난을 겪는 티케이엠에스가 사업을 제대로 마무리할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거기서 티케이엠에스가 호주에 역제안을 한 것이 잠수함과의 패키지 거래였습니다. 호주는 노후화된 콜린스급 잠수함을 대체할 계획도 가지고 있는데 티케이엠에스가 이공구급 잠수함을 같이 팔아주면 어떻겠냐고 물어본 것입니다. 자신들의 경영난을 해소할 수단으로는 나쁘지 않은 제안이죠. 그런데 그게 호주가 듣기에는 터무니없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공구급 잠수함이 콜린스급 잠수함에 비해 체급이 너무나도 작았기 때문입니다. 콜린스급 잠수함이 아무리 낡았다지만 이공구급 잠수함과 비교하면 두세 배나 큰 잠수함. 작전 영역 자체가 다른 물건입니다. 일 대일 대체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호주는 한국을 탈락시키면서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애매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일본 손을 들어주자니 납기가 불안정하고 독일 손을 들어주자니 업체가 망하지 않게 유지하겠답시고 피라미 같은 잠수함을 사줘야 합니다. 이러니 호주 내부에서도 차라리 호주 정부가 직접 나서서 한국 방위사업체들의 갈등을 중재하고 원팀으로 만들어서 데려가는 편이 낫지 않았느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강을 건너버린 이상 호주는 패자만이 존재하는 결과로 달려갈 수밖에 없게 되었죠. 호주가 이런 상황에 빠진 와중에 이들의 사업 현황을 지켜보던 다른 나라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조선 역량은 현재 전성기에 비해 줄어들었다고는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수준입니다. 기술력과 생산력 양면에서 타국의 귀감이라고 할 만하죠. 많은 국가들이 조선업 기반을 잃어버렸거나 혹은 아예 가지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한국의 역량은 어느새 서방 진영의 희망과도 같아졌습니다. 그건 미국마저 보증하는 사실인데요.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겠다느니 방위비를 수십조 인상시키겠다느니 한국을 쥐잡듯이 잡았던 트럼프조차도 대선에서 이기고 나서는 갑자기 태도를 바꿔 한국에 러브콜을 보낼 지경이었습니다. 그것도 한국 산업이나 국방과 같은 대국적인 분야에 대해 언급한 것도 아니고 한국 조선업이라고 콕 짚어서요. 트럼프의 행동은 러브콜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본인 임기가 시작될 때까지 트럼프는 당선인 신분으로 자체 내각 구성원들을 모으게 되는데요. 뜻밖에도 국무장관이라는 핵심 요직의 대표적인 친한파 인사를 발탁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정체는 마르코 루비오 상원의원으로 그가 발탁되는 것만으로도 한국에게 매우 큰 호재로 작용할 것이라고 여겨질 만큼 한국에 매우 호의적인 인물입니다. 동북아 문제에 관심이 많은 것은 물론 일본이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사과해야 한다고 발언하기도 하고 동맹국을 언급할 때에도 모두가 일본, 한국 순으로 말할 때 마르코 루비오 의원만큼은 한국, 일본 순으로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면서도 대러대중 강경파로 분류되는 인물이라 한국에게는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이죠. 마르코 의원이 발탁된 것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이변이었습니다. 십육 년도 공화당 경선 당시 트럼프는 마르코 의원이 땀이 많다는 사실을 조롱하려고 물병을 따서 물을 흩뿌리고는 이게 루비오입니다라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철천지 원수가 돼도 모자랄 두 사람이 지금은 대통령과 국무장관이 되어 의기투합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믿을 사람은 그다지 없을 것입니다.
한국과의 원만한 관계를 원한 트럼프가 대표적인 친한파 인사인 마르코 의원에게 먼저 장관직을 제안했다는 것이 현재 정설입니다. 이 소식과 함께 한국은 미 해군의 함정 유지 보수 엠알오 계약도 두 번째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이번에는 미 해군 칠함대 소속 급유함 유콘함의 정기수리 사업으로 미국이 바이든 행정부와 트럼프 행정부를 가리지 않고 한국 조선 역량에 지속적으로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이러니 미국 입장에선 이렇게 일을 잘해주는 한국을 제 발로 걷어찬 호주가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인데요. 한국은 떠난 버스를 잡지 않고 다시 찾아오는 캐나다와 폴란드의 잠수함 사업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부디 한국이 이번 일을 교훈 삼아 다음 사업에서는 더 좋은 결과를 얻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